아주 어릴 때 고민했지 난
짜잔! 이게 바로 도하나 립스틱입니다. 이게 하나에 구천팔백 원이면 되게 저렴하죠?
쓰는데 누가 가져가버릴 생각.
I don't know what to do.
짜잔!
어디서 시작해 청춘이라 어쩌.
안녕하세요, 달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제가 요즘 정말 좋아하는 웹드라마인 에이틴에서 나오는 립스틱을 리뷰를 해봤습니다. 일명 도하나, 김하나, 여보람 캐릭터 립스틱입니다. 네이버에서 많이 할인된 가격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립스틱이고 기능도 제가 생각하기에 가격 대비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립스틱이니까 어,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에이틴 립스틱 리뷰를 시작해볼게요. 짠! 에이틴 립스틱입니다. 지금 이 제품이 뭐 에이틴 립스틱, 도하나 립스틱으로 불리우면서 많이 유명해져 있기는 한데 원래 정식 명칭은 모아트라는 브랜드의 벨벳 립스틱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네이버 플레이리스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원래 이 제품 한 개의 원가가 만 오천 원이라고 들었는데 거기서 지금 구천팔백 원에 한 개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세 개를 세트 구성으로 묶어서 원래 이만 구천사백 원인데 거기서 또 할인을 해서 이만 육천사백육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우선 저도 그랬고 많은 분들께서 이 제품의 이 패키지 케이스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에는 이렇게 도하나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포장 위쪽을 열면 짠! 시우가 나타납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보람 립스틱의 위쪽을 열어보면 이렇게 기현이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김하나 립스틱의 위쪽을 열어보면 짜잔! 하민이가 나타납니다. 저는 거의 이 패키지 때문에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이 그냥 포장 케이스 때문에. 어, 그리고 포장 케이스에서 제품을 꺼내면 이런 제품들이 나타나는데요. 이 하늘색 립스틱 두 가지가 김하나 여보람 캐릭터의 립스틱이고요. 이 혼자만 색깔 다른 이 제품이 도하나 립스틱입니다. 이런 무광 재질에다가 moart 글씨 딱 써져 있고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이 컬러들을 하나씩 발라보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뭐 제품에 대한 발림성, 지속력에 관한 전체적인 이야기는 이 컬러를 하나하나씩 발라보고 이야기를 간단히 한 후에 마지막 부분에서 할 예정이니까 어, 영상 보실 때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어, 그럼 첫 번째로는 김하나 립스틱 Ready to Hot 이 컬러를 발라볼게요. 짜잔. 그냥 딱 봐도 예쁜 컬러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색감을 진짜 되게 좋아해요. 핑크랑 레드가 적당히 이쁘게 섞여진 색감? 일명 꽃핑크 색감. 이 제품이 컬러 설명에 형광등 컬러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름에 딱 걸맞게 피부톤을 되게 화사하게 밝혀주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까 이렇게만 봤을 때는 핑크기가 좀 강하다고 느껴져서 쿨 톤이 바르기 좋은 립인가 싶었는데 막상 발라보니까 또 막 쿨한 느낌이 또 엄청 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쿨 톤 분이시든 웜 톤 분이시든 도전해볼 만한 좋은 립스틱인 것 같아요. 여기 색깔 진짜 마음에 든다. 핑크를 평소에 자주 발라보지 않으셨거나 어, 핑크를 도전해보고 싶은데 약간 장벽이 살짝 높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은 여보람 캐릭터 립스틱인 Ready to Play 요거를 발라볼 건데요. 진짜 오렌지 느낌이 강하다 못해 그냥 딱 대놓고 나 오렌지예요 하는 느낌의 컬러죠. 짠! 연하게 바르면 이런 색감이에요. 요 자체의 쨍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처럼 이런 컬러감이 조금 어, 낯선데 도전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얇게 단독으로 바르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얇게 단독으로 바른 상태에서 이것보다 살짝 진한 컬러를 안쪽에 살짝 더 발라준다거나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쨍하게 발라볼게요. 음, 쨍하게 바르니까 저한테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컬러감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제 얼굴에 안 어울리는 거지 이게.
제 친구 중에 그 페리페라 잉크 틴트 중에 이런 귤귤 주황주황한 그 심장쫄깃이라는 틴트를 매일 쓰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와 같은 취향을 가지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립스틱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도하나 립스틱입니다. 이 제품이 벽돌 레드 컬러라고 설명에 적혀 있었는데 제가 톤 다운된 벽돌, 뭐 엠엘비비 이런 컬러가 되게 안 어울려서 평소에 잘 안 바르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에이, 도전해보자 하고 발라봤는데 톤 다운된 정도가 심각하지 않아서 저한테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우선 연하게 발라볼게요. 이게 연하게 바르면은 그 데일리 엠엘비비 그런 분위기 벽돌 립이 되기 때문에 짠! 이렇게 적당히 바르면 이런 컬러감이에요. 벽돌 레드인데 그렇게 톤 다운이 심하진 않죠. 그리고 바로 진하게도 발라볼게요. 이건 피부를 되게 깨끗해 보이게 해주는 컬러예요. 요 이틀간 이것만 바르고 다녔을 때는 굳이 블러셔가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것만으로도 메이크업의 그 분위기나 색감이 너무 이뻐져서. 짠! 이렇게 적당히 진하게도 발라봤습니다. 저는 이 세 컬러 중에서 이거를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게 활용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연하게 바르면은 데일리 엠엘비비 벽돌 립이 완성이 되고 이렇게 좀 진하게 바르면은 또 막 가을 느낌 가득하게 메이크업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컬러도 다 발라봤고 했으니까 제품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또 해봐야겠죠? 제가 이틀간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점을 여기 이렇게 노트북에 적어놨는데요. 어, 이거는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의 한 부분이고 사람마다 입술 상태도 다르고 취향도 다 다르고 느끼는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의 의견을 어느 정도 살짝만 참고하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의 텍스처와 발림성. 이게 신기한 게 거의 매트 립스틱에 가까운데 또 엄청 심각하게 매트하지는 않은? 굳이 따지자면 세미매트한 제형의 립스틱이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립스틱에서 촉촉함은 느끼지 못했지만 발림성이 부드러웠고 텍스처가 되게 가벼웠어요. 그리고 밀착이 잘 돼서 마음에 들었고요. 다음으로는 묻어남. 방금도 말했듯이 밀착이 잘 되는 편이어서 묻어남이 아예 없다 라고 말은 할 수 없겠지만 몇몇 타 립스틱에 비해서 묻어남이 적은 편이기는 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저희가 립스틱을 바르고 티슈로 한번 누른 상태에서 이 상태의 입술에서 뭔가를 이렇게 뭐 먹거나 이렇게 눌러봤을 때 나오는 그 정도예요. 그리고 발색! 발색은 보셨다시피 엄청 잘 됩니다. 제가 몇 번 쓱쓱 안 했는데도 발색이 되게 잘 됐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중요한 착색의 정도. 저는 이 제품이 착색이 엄청나게 잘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착색이 그렇게 잘 되는 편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또 다행인 거는 기승전 착색 핑크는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음. 그리고 또 다음으로는 각질 부각. 저는 개인적으로 각질 부각이 좀 어, 됐거든요. 립스틱이 촉촉한 느낌이 적어서 저는 각질 부각을 이 제품에서 꽤 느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그냥 립밤 없이 단독으로 어, 가을, 겨울에 쓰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다음으로 중요한 지속력. 제가 이 제품을 이틀 동안 테스트해보면서 밥도 맛있는 거 막 먹고 디저트도 막 거대하게 먹고 막 음료수도 막 먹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느낀 점이 지속력이 좋은 편에 속하는 것 같기는 해요. 굳이 오 점 만점으로 따져보자면은 한 제가 삼 점 오 점이라고 여기 적어놨네요. 밥을 먹고 나면 색이 옅어져요, 전체적으로. 근데 입술 안쪽이 요 입술 바깥쪽에 비해서 좀 더 옅어져 있다는 느낌? 근데 또 막 엄청 심각하게 테두리는 막 립라이너 한 것처럼 이렇게 남아있는데 안쪽은 아예 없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바깥쪽에 비해서 안쪽이 지워졌다. 이런 그냥 평범한 경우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적어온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에서 나오는 주인공들이 바르는 립스틱을 어, 리뷰하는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까 저도 촬영하면서도 준비하면서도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느끼기에 여러분들이 이런 점을 궁금해하실 것 같다 하는 거를 얘기를 해봤는데 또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여기 밑에 댓글창에 어, 언제든지 달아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얼른 토요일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